저번엔 김땡땡이라는 얘가 저 짝꿍이었는데 포테토칩을 하자는 거예요. 전 그래라고 말했습니다. 그래서 한 4명 정도 같이 포테토칩을 했어요. 근데 김땡땡이 이긴 거예요. 전 네 번째에 있는데 김땡땡이 절 때려야 되는데 갑자기 김땡땡이 야 비켜봐 내가 때려줄게 하면서 짝 소리가 나게 때려서 울 뻔했어요. 그래서 걔랑 안 친해요. 어떻게 해야 할까요? 걔랑 친해지고 싶으면 걔에게 다가가서 말하고 그럴 생각 없으면 그냥 멀리하는 게 나을 것 같아.
매일같이 영화 속에서 나 책 속에서 나 드라마 속에서 사랑을 느껴. 사랑을 배워. 내일처럼 자꾸 가슴이 뛰어 두근두근거려 설레임에 부풀어 올라. 궁금해서 미칠.